안녕하세요. 매일 복권 긁는 남자 매복남 꿀꽝백입니다. 헬미복권 9번째 날이네요. 요즘에 미세먼지가 장난 없습니다. 몸관리 잘 하셔가지고 우리같이 매일 복권 긁어요. 어제는 로또 복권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는데요. 보여드릴 것도 없습니다. 역시나 그랬습니다. 로또는 당첨됐을 때만 금액 정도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로또는 번호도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 욕심을 잘 참아내고 스피또 1000 4장만 준비 딱 해왔습니다. 그럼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? 자, 확인해 볼 건데요. 저는 계속 노멀한 방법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꽝이네요. 너무 흥분했나봐요. 카메라를 막 다 쳐버리네. 잘 났습니다. 꽝입니다. 오늘은 좀 의욕이 별로 없네요. 너무 안 돼서 그런가? 자, 앵무새로 하나 됐고요. 오우, 바로 가방으로 바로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됐는데요. 그럼 두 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바로 갈게요. 1,000원이네요. 그쵸? 아유, 또 1,000원입니다. 자, 오늘도 4,000원 중에 2,000원, 그래서 반타작 했네요. 그러면 내일 또 스피또 1000 가지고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